다시 예배로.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구월 셋째 주 범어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어머니 기도회를 개강합니다. 어머니 기도회는 모든 어머니들이 함께 모여 가정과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 모임입니다. 구월 이십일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 갈릴리 채플에서 진행합니다. 장영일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 여러 전문 강사님들의 강의를 듣고 기도하는 자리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전도 폭발 훈련을 개강합니다. 복음을 전할 기회가 왔을 때를 대비해 메시지를 준비하는 전도 폭발 훈련을 개강합니다. 금요일 오전 열 시, 주일 오후 두 시에 진행하며 영어 전도 폭발 훈련도 별도로 진행합니다. 훈련생들이 복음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나들이가 있습니다. 사회봉사위원회 주관 장애인 포항 나들이 행사가 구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한 교제를 나누길 기도합니다. 아울러 장애인 나들이를 섬겨주실 성도들을 모집합니다. 주보를 보시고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구월 셋째 주 범어뉴스를 마칩니다.